안녕하세요. 창의교육에서 창업까지 창투창에서 발명대회, 탐구대회, 토론대회를 담당하고 있는 대표 컨설턴트 박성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매년 저희 창투창에는 굉장히 많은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이곳을 방문하십니다. 음, 아마도 여러 가지 교내 대회들을 준비하기 위해서일 텐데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약 팔 년간 토론대회, 탐구대회, 발명대회가 지속적으로 반복되어 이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이 그저 어렵게만 대회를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이에 저희 창투창에서는 이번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불편함과 어려움, 복잡한 것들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창투창에 오신 많은 학생과 학부모님들은 이 짧은 강의를 통해서 없던 발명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또 어려워했던 탐구 주제들을 찾아서 구체화하고 또 열심히 연구해서 좋은 보고서들을 만들어 나가기도 합니다. 앞으로 육 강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제 다년간의 노하우와 창투창이 가진 경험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부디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다시 보시고요. 또 계속적으로 강의가 이어질 예정이니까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 모르시겠으면 저희 창투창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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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창투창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저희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창투창과 함께하는 발명대회, 토론대회, 탐구대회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출발!